11월 5일, 11월 다섯째 날 저녁 6시 17분, 저녁 6시 4시 7분 저녁을 또 준비해야 됩니다. 아, 저녁에 삼겹살을 먹겠습니다. 붐빠빠 붐빠빠. 인천사대 앞바다가 떴어. 거품 없이 보면 분빠빠 분빠빠. 삼겹살을 꺼내겠습니다. 삼겹살을 꺼내서 먹어보겠습니다. 좀 넉넉히 먹을까? 몇 점이야? 몇 점이야? 몇 점이야? 뚜뚜따따따뚜. 하나, 둘, 셋, 넷, 다섯. 좀 적다. 두 점 더. 큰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남은 것보다 낫겠지? 한 점만 더 아쉬운 대로. 끝! 됐습니다. 어휴, 애매하다 이거 씨. 나 두 점 남겨놓자. 쓸데 있겠지. 쓸데가 또 있겠지. 그러겠지. 자, 여기서 소금을 뿌렸고 하자. 밖에 약간 쌀쌀하니까 최대한 여기서 일을 하고. 자, 이건 제가 직접 볶아서 갈은 소금입니다. 믹서기로 갈았습니다. 굵은 소금을 갈았죠. 소금을 넣고 이렇게 하면, 자, 밖에서 굽는 시간, 밖에서 하는 일이 별로 없어집니다. 자, 다음은 기름을 넣어주겠습니다. 콩기름. 기름통 이것도 산 겁니다. 됐습니다. 잠그고 양파를 좀 갖고 와서 구워볼까? 양파를 갖고 와서 구워봐. 딥디비다닥. 됐어.
양파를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그대로 갖고 가서 준비 끝. 이제 가서 구우면 되겠습니다. 한번 가서 구워보겠습니다. 구워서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자, 삼겹살은 항상 밖에서 굽습니다. 기름 때문에 안 됩니다. 청소하기 엄청 힘들어요, 나중에. 제가 또 그전 집에서 암전 겪어봤지 않습니까? 진짜 힘들었습니다. 고양이 오늘 안 오네, 저녁에. 밥 다 먹었나? 내가 오늘 밖에 잘 안 나갔으니까. 자, 발을 벌리고. 아싸. 자, 불을 올리고. 됐어. 가스 열고. 창고에 불이 들어옵니다. 엄청 편합니다. 자, 라이터를 안 갖고 왔네. 라이터 가져오고, 라이터 나오셈. 빗자루를 내가 안 가져왔는가 보네. 거기 저 집에서. 어, 빗자루 안 가져왔나? 강아지랑 놀면서? 한번 가볼까? 빗자루 안 가져왔는가 보네. 돌돌아, 내가 빗자루 안 가져왔냐? 돌돌이랑 놀면서 빗자루 안 가져왔나 봐. 어, 저기 있다, 빗자루. 돌돌아, 돌돌아. 빗자루 여가 있네. <laughs> 돌돌이 저기 있다. 돌돌아, 돌돌이. <laughs> 빗자루를 아까 돌돌이 산책시키면서 안 가져왔습니다. 우와, 달 동그랗다. 보름달도 완전히. 우와. 로또 1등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구독자님들 로또 1등 꼭 되게 해주십시오. 구독자들만 1등 되게 해주십시오. 편파방송 세금 빼고 1등 25. 알겠습니까? 달림.
빗자루 놔두고 항상 빗자루가 여기 있었는데 안 보여서. 자, 또 맛있는 고기를 한번 구워 먹겠습니다. 분빼빼 분빼빼. 자, 불을 하면 떼겠습니다. 됐습니다. 라이터 갖다 놓고 양파를 반 쪼갤 걸 그랬네. 지가 안 벗겨지고 배겨? 양파 너 진짜 확 그냥 막 그냥 반항하지 마라. 반항은 뭐다? 죽음이다. 됐어. 엉덩이 차니까 그냥 쪼그려 앉아 하는 게 더 편하겠다. 시멘트에 앉았더니 엉덩이가 차네. 삼겹살을 또 냉동실에서 빼서 녹여야겠군요. 이제 2점 남았습니다.
잘 구워지고 있습니다. 고기 이만큼 하길 잘했네. 고양이 밥 다 먹었나 볼까? 고양이 밥이 아직 있습니다. 뭐야 이거? 잘 구워지고 있습니다. 잘. 인생도 잘, 공부도 잘, 부부생활도 잘, 잠도 잘. 엄청 쉽지 않습니까? 잘 익고 있어. 오호, 좋아 좋아. 노릇노릇. 아주 좋았어.
다 익었다. 이거는 빠져. 이거는 빠지고, 너도 빠지고. 얘도 다 익은 것 같고. 다 익었고. 또 다 익었고. 됐어. 먹어볼까? 어이, 떨어졌다. 에이. 됐어. 불 끄면 되겠습니다. 불 꺼버리고. 잘 구워졌습니다, 고기. 됐어, 됐어. 자, 가져가서 먹으면 되겠습니다. 자, 불 꺼야지, 맞아. 이거 불 꺼야지. 아. 자, 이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막걸리도 한잔하고 오늘 한 잔도 안 먹었으니까 저녁에 한잔하고 또 놀아봐야지. 문 열으셈! 뭐하고 있어? 문 닫고. 허! 아, 놓고. 일단 놓고. 일단 놓고. 자, 밥도 퍼야 됨.
숟가락 나오셈. 젓가락도 따라 나오셈. 안 나오면 대짐. 젓가락은 잠시 대기. 밥으로 감. 감이 떡하니 밥 옆에 있네. 감 비키셈. 우, 밥이 잘 됐셈. 아, 물을 많이 하겠구나. 저번에 여친할 때 물을 좀 적게 나고 밥이 안 돼가지고 거의 반 생쌀을 먹었네. <laughs> 아씨, 아, 밥 아까워. 됐어. 그럼 되나? 한 숟갈 더 볼까? 됐어, 끝. 아, 물 안 따랐네. 물 흘렸어. 배고파서 깜빡했어. 밥 넣고 막걸리 빼고 막걸리 나와서 두 병밖에 안 남았네. 내일 막걸리 사러 가야 됩니다. 부베베. 막걸리 넘어지지 마셈. 고추도 몇 개 빼야 하고. 고추를 몇 개 씻어볼까? 형님이 줬는데, 어이구, 좋았어. 딱 쓸 데가 있네. 이게 물 닿으면 물러지니까 물 닿으면 안 됩니다. 자, 떼고. 어? 뉴스 온다. 뉴스 틀어놓자.
했습니다. 어렵게 환수한 친일파 토지 18건을 지난 정부가 졸속 매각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심지어 친일파 후손이 다시 사간 경우까지 있는 것으로 JTBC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됐습니다. 막걸리 짝.
엔비디아의 GPU 26만 장 공급, 그 실무를 맡은 백영훈 과학기술부총리도 우리가 보유하게 될 GPU는 세계 2위 중국이 가진 55만 장보다 성능 면에서 20, 30배 높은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빠진, 꼭 뭐 빠진 거 없나? 빨리 생각해야 돼, 빨리.
받지 않았다는 건 결국 거짓말이었습니다.
자, 이제 준비 다 됐습니다.
씨가 샤넬백 선물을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맛있게 먹으면 되겠습니다.
선물이라고 했고 돌려줬다고 했습니다.
오늘 저녁
말을 바꾼 이유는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춘산 막걸리, 먹는 김이 좋은 춘산 막걸리.
그러면서도 브랜드 목걸이는 받지 않았다는 주장을 되풀이했습니다.
그리고
800가 넘는 입장문은 반성문 형식이었지만 법률적 책임을 피하려는 표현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뒷집 형님집에서 따온 상추, 고추, 마늘은 제가 샀습니다. 마늘은 한 망에 35,000원.
첫 소식 김정주 기자입니다.
근데 한 접이 넘을 것 같습니다. 한 접 반 정도 될 것 같습니다.
통일교 측이 김건희 씨 선물이라고 주장한 여러 고가 물품에 대해 김건희 씨는 오늘 변호인을 통해 권성배 씨로부터 두 차례 가방 선물을 받은 사실을 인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막걸리 잔, 삼겹살, 양파, 현미 100% 밥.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번 주 로또 1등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꼭 되시기 바랍니다.
씨는 받지 않았습니다.
편파방송 세금 빼고 1등 25 화이팅.
씨가 건진법사
감사합니다. 끝.
802만 원.